그 액세서리 한 번만 보여주시면
부끄럽네. 나 이거 부끄러워. 나 이런 거 못하겠다.
야, 부끄럽네. 이렇게 가려야지.
아, 하라잖아. 나는 뭐 팔 구 점 정도 되지 않나?
야, 아니야, 이게 십으로 채웠어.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소개 좀 시켜주세요. 길 가다 만난 행인 일. 아, 네. 살짝 머리 빨간 애.
베프예요.
정민이도 끼워줘 그럼.
정민이 지금 바빠. 어디 갔는지 몰라. 아까 인사를 하고.
제 친구, 저희 친구 중 한 명은 베스트 세븐이라 바쁘네요.
네.
다 같이 베스트 세븐에 서는 날이 오길 기원한다 나는.
오, 좋다. 어, 아니요. 태연 씨 궁금한 게 있어요.
저요? 아, 네.
오늘 입고 온 룩이 어떻게 되나요?
아, 장례식장 룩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 돈 받으러 가는 사모님 룩은 아닌가요?
아, 그건 건 아니고요.
아닌가요?
면접 안녕하십니까. 이십사 학번 서채현입니다. 꼭 뽑아주십시오.
이 회사에 지원한 동기는 어떻게 되세요?
돈을 많이 준다고 하는데.
오늘 드레스 코드는 어떤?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그냥 깔끔 깔끔 깔끔.
떨려. 떨고 있습니다. 엠브이피.
야, 너무 완전 이쁘다고.
오, 지금 바뀌었다. 아니, 언니 엄청 핫해가지고.
소감이요?
봐봐, 나왔다.
매년 이제 시상식을 하면 올 시즌의 마지막 이제 끝! 이제 우리 모든 일정이 이제 마무리되는 느낌이어가지고 이제 시즌이 정말 마무리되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어, 약간 봄의, 봄의 느낌. 좀 베이지를 조금 하고 싶었고요. 그다음에 좀 액세서리 같은 거 좀 이렇게 좀 했고 힘을 좀 줬고요. 네, 네.
그 액세서리 한 번만 보여주시면
부끄럽네. 나 이거 부끄러워. 나 이런 거 못하겠다.
야, 부끄럽네. 이렇게 가려야지.
아, 하라잖아. 부끄러워.
나는 뭐 팔, 팔, 구 점 정도는 되지 않나.
야, 아니야, 이게 십으로 채웠어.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 선수 옷 좀 잘 입었다 하시는 분 있어요?
우리 수지 선수.
아.
보셨죠, 아까?
네.
보셨어요? 담으, 담으셨나요? 수지 선수가 좀 괜찮았고.
안 친해 보이나 봐요.
내가 더 잘나야 돼. 나 우는 거야.
수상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베스트 세븐 여자부 선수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여자부.
아웃사이드 히터는 흥국생명 김연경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수상의 횟수는 다르지만 전해지는 감동은 같을 겁니다. 임명옥, 김다인, 양효진, 최정민, 김연경, 지아, 그리고 실바 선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열 시즌 연속 수상의 영광을 안게 됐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아웃사이드 히터 한 자리는 흥국생명 김연경 선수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공격은 물론 수비에서도 맹활약하며 두 시즌 연속 수상의 영광을 안게 됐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강서연 감독과 아본단자 감독도 꽃다발을 들고 나왔는데, 네, 축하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이어서 김연경 선수 수상소감 들려주시죠.
아, 네, 김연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많은 분들과 또 우리 팀 동료들, 또 코칭 스태프 모든 분들 진심으로 어, 고생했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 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여자부 정규리그 엠브이피 시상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도드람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V리그 시상식 여자부 정규리그 엠브이피 수상자는 흥국생명 김연경 선수입니다.
황제라는 수식어답게 정규리그 공수에서 활약하며 팀을 플레이오프로 이끌었습니다. 이 년 연속 챔피언 결정전 진출까지 견인하며 에이스의 존재감을 유감없이 보여줬는데요. 총 서른한 표 가운데 스무 표를 받아 개인 통산 여섯 번째이자 두 시즌 연속 정규리그 엠브이피라는 영예를 안게 됐습니다.
여자부 정규리그 엠브이피 김연경 선수.
네, 절친 김수지 또 양효진 선수, 한선수 선수까지. 네, 아본단자 감독도 네, <laughs> 꽃다발을 건넵니다.
한국 배구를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지 어, 여기 계신 우리 모, 어, 계신 분들과 우리 모두 어, 배구인들이 어, 하나가 돼서 앞으로 어, 한국 배구에 대해서 어, 잘할 수 있도록 어, 노력을 많이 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시 한 번 더 저희 뭐 구단 관계자 어, 분들과 또 코칭 스태프들, 뭐 감독님, 또 저희 선수들 너무 고맙고요. 네, 이 상을 저한테 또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뭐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실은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다음 시즌 김연경 선수 코트에서 볼 수 있습니까?
어, 여기서 그런 질문을 받을지는 네, 몰랐는데 어, 예, 고민을 좀 많이 했고 또 어, 이제 저희 구단 흥국생명하고도 얘기를 많이 했는데 어, 내년 시즌 어, 많은 팬분들을 위해서 예, 한 번 더 도전하기로 예, 결심을 했습니다. 네.
네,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상자, 수상자분들 전부 무대 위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만해. 그만해. 부끄러우니까.
꽃 들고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같은 거 봤어?
아, 연경 언니 수상 너무 축하하고 다음 시즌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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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고 또 다음 시즌에는 이제 우리 다 같이 좋은 성적 내서 언니 엠브이피 그때 받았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저희 식사 곧 나올 예정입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저요? 너무 좋아요. 아, 이 표현밖에 사실 생각이 안 나요. 너무 좋고 너무 그냥 매 순간 멋있고 네, 짱이에요 그냥. 네.
아, 언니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상 받아서 제가 너무 다 기쁘고요, 언니. 상 받은 건 너무 축하하고 어, 올해는 아쉽게 통합 우승 못했지만 다음 시즌에는 더 열심히 잘 준비해서 꼭 모두가 원하는 통합 우승 할 수 있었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열심히 해서 많이 도움이 될 테니까 저희 앞으로 열심히 해봐요, 언니. 아, 엠브이피상이랑 베스트 세븐상 너무 축하드리고요. 일 년 더 하신다고 해서 저 정말 너무 영광스러워요. 어, 일단 너무 진짜 영광스럽다고 표현할 수밖에 없고, 코트에서 있는 언니가 너무 존경스럽고, 어, 다음 시즌 된다면 더 많이 공 올려드리고 싶어요.
오늘 베스트 세븐 수상하고 또 작년에 이어 올해도 또 엠브이피 수상하게 된 거 너무 축하하고 어, 오늘 제일 예뻤다. <laughs> 만족하겠죠? <laughs> 어, 좋았어요. 많이 좋았고 어, 재밌었고 그랬기 때문에 조금 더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것 같아요.
관자.
네. 어떻게 연어를 안 먹지?
저 뒤에 있어요.
어, 스테이크 원래 한 접시씩인데 저기 진아 언니 거 뺏어서 두 접시 드셨잖아요.
고기가 맛있더라고요.
아니 근데 남의 거 뺏는 거 좀 아니지 않나요?
또 달라 그러면 되죠. 세 접시 먹으면 저기 단상에 올라가서 세 접시 먹었다고 홍보하겠네 진짜.
아니요, 그렇게만 끝나겠어요? 저 기사까지 낼 거예요.
네 접시 먹었다가는 저기 앞에 사진 포토 앞에서 기자회견도 하겠어.
네.
네?
어머, 선배 다 어떻게 봤어요? 아니 글쎄요, 제 스토리가 있는데요. 그냥 이게 하나, 저희 하나만 더 주세요 하고 받으면 되는데, 아니요, 이게 또 언니들이 먹어야 되는데 이걸 가지고 와서 좀 더 달라고 하면 되지 이러면서 또 먹어요. 확실히 있어요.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안 먹어요. 아, 진짜? 아까 네 개라고 했나?
아니 왜 그래 진짜?
아까 네 개라 했었나? 언니 여섯 개? <gasps> 와, 네가 더 나빠.
아, 시원하, 시원하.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아버님한테.
봉지르.
이쁘게 나.
응, 이뻐요.
마음에 든다. 맞아.
이거 고문목인데? 아, 이거는 사실 엠브이피는 저희가 뭐 이 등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큰 기대는 안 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또 큰 상을 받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또 작년에 이어서 또 정규리그 엠브이피도 그렇고 또 베스트 아웃사이드 히터 상을 받게 돼서 네, 너무 좋습니다. 어, 지금 이제 와서 얘기하는 거지만 많이 네, 힘들었습니다. 예, 많이 힘들었고 예, 진짜 또 시즌이 시작되게 되면 아, 그걸 또 어떻게 또 버텨야 되나 막 이런 생각들이 드는데 그래도 그래도 주변에서 많이 도와주시고 또 저희 또 훌륭하신 트레이너분들 계셔서 관리, 몸 관리도 되게 많이 잘해주셨거든요. 그래서 또 이렇게 잘 버틸 수 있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또 한 시즌을 한다고 하면 주변 분들의 도움을 많이 받고 또 한 시즌을 어, 열심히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뭐 많은 생각이 있던 것보다는 그냥 어, 시즌 중간부터 어느 정도 결정을 했었고요. 어, 뭐 결정한 뭐 계기는 뭐 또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응원해 주시는 곳에서 한 번 더 어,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고 또 아직도 제 플레이를 보고 싶어하는 많은 분들이 어, 있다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또 결심을 하고 에, 이번 어, 다음 시즌을 우승에 도전하게 됐습니다. 시즌 에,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항상 어, 응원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어, 높은 곳에 어, 우승까지는 가지 못했지만 그래도 어, 결승까지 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도 잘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또 비시즌부터 잘 준비해서 내년 시즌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올 시즌 정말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내년에 뵙겠습니다.